처음 먹어보는 10원 빵.
여보 다 먹었어.
닭강정 먹어봐요? 아세요, 왕자님.
여보 걸로 여기
그럴 때는 하는 거야. 아세요, 왕자. 맛있다.
안 보여.
어두워.
맛있겠다.
터널에서 어두워.
이제 엄마 탐구역 이런 영월 시골로 갈 거야.
탐구요?
그냥 먹어봐. 아이고. 보자. 할머니가 해줄까. 요즘 아이스크림을 먹었더니 비염이 또 도졌어.
미영?
여름에 괜찮았었는데.
아이스크림 먹었어?
<clears throat> 이거 반씩 나누자. 맨날 산에 갈 때 <clears throat> 네가 나눠서 줘.
쉽게.
그리고 가까이 와야지. 산에 가서 맨날 아이스 라떼 같은 거 타갖고 왔더니 다 나은 줄 알았더니 안 나왔어. 10원 빵입니다.
치즈가 있는데?
응?
치즈.
치즈 그냥 이렇게 탁 당겨버려 그냥. 이거 치즈 있는 건 너 먹어. 야.
아니야?
이렇게. 아이고. 맛이 어떤가요?
맛있어.
응? 맛있다, 그지? 좀 따뜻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산지가 좀 재갖고.
그래 맛있잖아.
응? 맛있어? 찍어볼게. 입으로 넣어요. 총각. 맛있대요.